이번에는 제가 했던 실수를 박제하려고 합니다. <laughs> 어, 이건 실수, 정말 명백한 실수인데요. 어, 여기 제가 했던 것은요. 이 relation을 이 E R 다이어, E R 다이어그램을 통하여서 relation을 제가 다 그렸어요. 그리 썼어요. <laughs> 썼는데 어, 내가 뭐가 필요한 relation인지도 다 알았어요. 은행, 은행 지점, 대출, 고객 이거 다 알았는데 여기서 제가 틀린 부분이 어디 있어요? 여기죠. 대출하다. 어머. <laughs> 대출하다라는 이것은요. 이 관계를 릴레이션으로 만드는 거잖아요. 아, 근데 여기가 N 대 M의 관계예요. N 대 M. 음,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은행 지점의 관계, 고객의 관계 둘 다 끌어와야 합니다. 그래야 어떤 대출 관계인지 알죠. 음. 그래서, 그래서 여기에 그래서 여기에 지점 번호와 주민번호가 이렇게 있는 겁니다. 근데 은행 이름은 왜 있어요? 여기 이 은행 지점이 약한 개체잖아요. 그래서 얘 지점번호 혼자만 기본키가 될 수 없어요. 그래서 누구한테 갖고 온다? 이 은행 이름한테, 이렇게 주인님한테 가져옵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래서 은행 지점의 기본키는 은행 이름과 지점 번호로 저장, 정해지거든요. 그래서 이 은행 지점까지도 구분해 주려면 은행 이름이 들어가야 한다. 그리고 어, 이 대출하다의 어, 기본키는 은행 이름, 은행 이름, 지점번호, 주민번호, 대출번호 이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. 어, 대출번호 빼고는 전부 다 밖에서 참조해온 거니까 자, 참조 표시를 다 해줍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대출번호, 대출액, 만기일 이렇게 같이 써주시면.